자, 4장 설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할 거예요. 내 말을 듣지 않아요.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할 겁니다. 그러면 기적을 보여줘라. 그래서 땅에 지팡이, 네 손에 있는 지팡이를 던져라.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뱀을 꼬리를 잡으면 제일 위험해요. 근데 꼬리를 잡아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게 다시 지팡이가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적이 있어요. 두 번째 이적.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나병은 예전에는 죽을 병이었습니다. 근데 다시 그것을 손에 품고 넣었더니 본래의 살로 되어 돌아왔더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모세에게 내 말 좀 들어라. 난 이렇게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자, 빨간색으로 뱀, 나병인데 이렇게 나병, 이렇게 나병, 나병, 뱀, 나병. 나중에 보시면은 아, 지팡이, 뱀, 나병, 아, 설득하시는 과정이구나. 그게 보시면서 요 치지하는 부분들도 쭉 읽어 나가셔야 됩니다. 재밌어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경을 읽으실 때를 위해서 지금 쭉 이렇게 summary를 해 가는 겁니다. 자, 넘어가서 자, 이적을 보여줬으면 믿어야 되죠. 표징, 그 뱀으로 변한 거 있죠? 지팡이가. 그거는 믿지 아니하여도 이 나병은 믿을 것이다. 근데 두 이적을 또 믿지 않으면 나일강을 피가 되게 할 거니까 땅에 부어라. 다 알려주시죠. 계획이 다 있으셔요. 그랬더니 모세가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혀가 뻣뻣하고 뻣뻣하고 둔한 자입니다. 라고 또 이제 하죠. 그랬더니 야, 그러면 그 입을 누가 지었냐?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근데 모세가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답답하죠. 답답해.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 꼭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이 모세가 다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랬더니 내가 아론을 너에게 붙여주겠다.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은 너도 알 것 아니냐. 형이 있었어요.
그러면 누가 있죠? 누나도 있고 형도 있어요. 형의 이름은 아론, 누나의 이름은 미리암. 자, 미리암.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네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다 주셨습니다. 계획도 주셨고요. 또 이적도 보여주셨고요. 능력도 주셨고 아론도 주셨고요. 지팡이를 가지고 리더십도 주셨습니다. 이제 출동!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했어요. 20절의 말씀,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제 갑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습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으시기 바랍니다. 재밌는 얘기가 이제 쭉 나와요. 이제 가다가 이제 십보라도 굉장히 지혜로웠던 여인이었습니다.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 아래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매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그래서 그 정결 의식도 그 가족들이 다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 가족들조차도 소명을 가지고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누구를 먼저 만나십니까? 아론에게. 하나님 참 바쁘셔요. 아론에게 가셔서 모세를 맞으라 그렇게 알려주십니다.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우리가 떨리는 마음으로 어딘가에 가면 하나님이 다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 구약이건 신약이건 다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떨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주셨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으시고 모든 일을 행하시면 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그래서 아론이 이제 스피커 역할을 하는 거죠. 아론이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들에게 이적을 행하니 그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며 그 고난을 살피셨다 함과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도망갔던 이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다시 백성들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박수. 모세, 모세, 아론, 아론. 여기서 우리 4장 한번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지팡이를 탁 꺼내라. 뱀이 됐습니다. 다시 꼬리를 잡아라. 그랬더니 다시 지팡이가 됐습니다. 자, 하나 더 보여주겠다. 그의 손에 나병이 이렇게 품에 넣었다 빼니까 나병이 생겼어요. 다시 넣었다 빼니까 본래 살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너에게 보여줄 테니까 능력이 되게 하겠다. 만약에 이 두 가지도 믿지 아니하면 나일강물을 조금 떠와서 땅에 부으면 내가 피로 변하게 하겠다. 아, 주여, 놀라운 능력인 건 아시겠지만 본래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뻣뻣하고 둔한 자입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했더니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네가 말 잘하는 것 너도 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아론을 보낼 테니 아론에게도 기쁨이 될 것이다. 아유, 그러면 이드로에게 가서 말해야지. 이드로도 평안히 가라. 절차를 다 밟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아주 놀라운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이 가족들도 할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한번 살려주시는 기적을 맞이합니다. 아론을 맞이했습니다. 아론을 맞이해서 모든 걸 알려주었더니 아론이 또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들에게 말하여서 하나님께 모든 백성들이 경배를 하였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죠. 자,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자, 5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제목은 바로와의 만남입니다. 바로와의 만남. 우리 한번 옆에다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써놨는데요. 바로와의 만남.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똑같이 이제 말하죠. 내 백성을 보내라. 자, 2절의 말씀 한번 치겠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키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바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가 누구냐? 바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나는 알지 못한다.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겠다. 또 이야기하죠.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사흘길 제사를 드리도록 하겠다. 제사, 여호와께 제사, 예배죠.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신이신데 치실까 두렵다. 바로가 어떤 말을 했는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모세와 아론아, 너희는 가서 노역이나 해라. 전혀 무시하고 있죠, 그 말을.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떤 말을 하는지가 중요해요. 7절에 보면 벽돌을 만들 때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노동을 더욱더 힘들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 벽돌이 지금까지 만들어진 것보다 더 적겠죠. 스스로 집까지 이제 주워가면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 수요가 다 나오지가 않습니다. 바로가 사람들을 보내어서 독촉을 하는 거죠. 여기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굉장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만드는 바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다 예견하셨던 거죠. 바로의 마음이 굉장히 강팍하기 때문에 너희들을 쉽게 보내지 않을 것이다. 바로가 이르되 17절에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게으르다. 근데 이거는 바로의 아주 나쁜 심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그 예배 드린다는 말 때문에 그냥 마음이 더욱더 나빠졌습니다. 바로의 전략이 조금은 성공을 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와 아론을 아주 싫어했어요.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아니라 이거죠. 주님의 일을 할 때 갖은 방해가 있어요. 그 외적인 방해도 있고 또 우리의 심적인 갈등도 있고 또 같은 편이 우리를 신뢰하지 못하는 여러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런 것들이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호와의 목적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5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요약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8절 옆에다가 괴롭힘이 더함. 우리 21절 옆에다가 여기다가요, 이스라엘 백성의 불만, 이스라엘 백성의 불만, 네, 신하들의 미운 것이 너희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 아론이 가서 다 설명을 했는데도 조금만 어려움이 있어도 이렇게 불평하는 거죠. 불만하는 거예요. 너희 때문이다. 제가 여호와께 돌아와 아뢰되, 주여, 이 백성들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 나를 보내셨나이까? 마음에 안타까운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백성이 학대를 더 당하게 생겼으니 하나님 왜 나를 보내셨습니까? 더 학대를 당했다. 네, 6장은 여호와 하나님, 우리 장제목입니다. 우리 옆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라. 나의 강한 손으로 그들을 내쫓겠다. 그 펴신 팔, 강한 손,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 누구로 알려줬었어요? 전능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창조 이전부터 스스로 계신 아주 유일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지만 내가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일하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은 6절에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네, 여기까지 쳐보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한 약속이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을 향한 약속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똑같은 또 변명을 해요. 근데 이번엔 또 달라요. 경험을 해봤잖아요. 바로를 경험해봤더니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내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니라. 바로도 듣지도 않고 이스라엘도 듣지도 않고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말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라. 내가 일할게. 내가 강한 손으로 편팔로 일할게. 너는 앞으로 가서 전달만 해라. 전달만. 자꾸 이야기하죠. 자, 요때 우리 재밌는 모세와 아론의 조상. 우리 이제 처음에 3장에 보면 모세가 레위 여자가 레위 집안에 들어가 아이를 낳았다 정도까지만 돼 있는데 아주 자세한 모세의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 세 번째 아들 레위가 여기 나옵니다. 레위의 그 족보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출애굽기까지 꽤 긴 시간 동안 아들의 아들을 아들을 낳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게고무가 있습니다. 게르손, 고핫, 므라리. 요 앞자만 쳐볼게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렇게 알아야 돼요. 레위의 아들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 우리 아들이라는 거에 이렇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의 아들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 레위의 나이가 몇 세라고 했어요? 137세. 자, 첫 번째 아들 누구죠? 게르손. 게르손 여기 있어요. 게르손. 첫 번째 아들. 자, 두 번째 아들은 고핫이죠. 고핫. 자, 세 번째 아들은 므라리. 므라리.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죠. 근데 여기 아므람은, 여기 아므람이 어디 있어요? 고핫의 아들이 아므람이에요. 여기 아므람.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자, 20절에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 누이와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요게벳, 모세와 아론의 어머니는 요게벳이죠. 요게벳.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이 나오죠. 아론의 아들들 누구예요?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네, 이 정도만 되면 여러분 여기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모세와 아론의 조상, 레위의 아들들이 게르손, 고핫, 므라리인데 레위가 137세였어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중에서 고핫의 아들 아므람, 여기 아므람 있죠? 아므람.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 누이의 요게벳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 나이는 137세였더라. 137세 치면 좋겠죠.
중요한 것만 쳐봤습니다. 다 치면은 사실 뭐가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아론의 아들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나중에 이제 제사장 족보가 여기서 일어나게 되죠. 우리 6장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모세가 바로에게 갔다 와가지고 상처를 받았어요. 바로도 말도 안 들어, 이스라엘 백성도 말도 안 들어. 그래서 하나님께 고하였더니 걱정하지 마라. 내가 강한 손으로 너를 이끌겠다. 이제는 내가 전능의 하나님으로만 나타났었는데 여호와 하나님으로 이제 나타나겠다. 여호와 하나님, 나 스스로 있는 자, 유일신, 네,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겠다 이야기를 했는데, 모세는 아니 하나님, 바로도 말을 듣지도 않고 이스라엘 백성도 말을 듣지도 않는데 어떻게 됩니까? 걱정하지 마라, 제발 좀. 자, 이제 그 아론과 모세 조상에 대해서 나오죠. 그 조상이 어딥니까? 레위 족속이에요. 나중에 레위기에 나오면 여러분 이게 도움이 될 겁니다. 레위의 아들들, 네, 게르손, 고핫, 므라리. 게르손, 고핫, 므라리가 이제 레위 족속으로 각자 나중에 가면 그 족속대로 임무가 달라요. 네. 자, 아론과 모세의 족속이 레위 족속, 그리고 고핫, 아므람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네. 엄마 성함은 요게벳. 이제 바로의 딸이 유모로 모세 엄마를 모셔왔죠. 누이의 지혜로 말미암아. 아론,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여기까지. 네.